네, 안녕하세요. 염승환 이사입니다. 25년 오늘 3월 19일 그림 읽기 벌써 21번째 방송입니다. 이게 매일매일 좀 쇼츠 올리고 있는데 그때그때 생각나는 아이디어 있으면 계속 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목을 좀 사람은 안변하는데 사람이 변했다. 이 시진핑 주석이 변했어요. 실제로 변했습니다. 뭐냐면 선부가 공동부유를 촉진하기 바란다. 이제 지난번에 여기 마윈, 알리바바 마윈, 이렇게 뒤통수만 보이지만 누가 봐도 마윈이죠. 만나고 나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선부가 뭐냐면 이제 과거로 돌아가 보면 덩샤오핑 아시죠? 그러니까 사실 중국 경제를 일으켜 세운, 그러니까 중국의 세 명의 중국에서 보는 이제 큰 지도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택동이 있고 덩샤오핑, 시진핑 이렇게 중국에서 이렇게 나누는데, 이 덩샤오핑이 선부론 먼저 부자부터 되라. 신경 안 쓰겠다. 부자부터 되고 나서 그때 나누자. 그다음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아라. 흑묘백묘라. 그러니까 색깔이 어떻든 쥐만 잡아. 이제 이거예요. 그 얘기 뭐죠? 경제에 올인한 거예요. 이 공산주의 국가가 자본주의를 받아들였죠. 그래서 실제로 중국 경제가 미국과도 이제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서 성장을 했는데 시진핑이 집권하고 나서 바뀝니다. 뭘로 바뀌었죠? 공동부유를 꺼낸 거예요. 다 같이 잘 살아야지 혼자 잘 살아? 그래서 마윈을 쳐내버렸죠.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날라갔어요. 그러다 지금 4년 만에 복귀했는데 갑자기 선부론을 꺼냅니다. 덩샤오핑처럼 하겠다는 거죠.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이 위기의식을 이제 시진핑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근데 이거 이렇게 했던 이유가 뭘까요? 그 배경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딥시크죠, 위에. 량원평인가 <laughs> 이름이 좀 어려운데 딥시크가 정말 큰 역할을 했고, 그것 때문에 중국이 좀 자신감을 얻은 것 같고, 한번 해보자 미국과. 그럼 투자 들어가야 되는데 민간이 도와줘야죠. 그리고 저런 알리바바가 75조 투자하면 고용 늡니다. 그럼 원하는 그림 나오죠. 고용 늘면 소비가 느는 거죠. 그리고 주식시장도 부양하겠다. 그래서 요즘에 미국보다 중국이 강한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뭔가 신성장 동력을 찾은 거고, 근데 이게 삼성전자 주가도 올려요. 이재용 회장도 약간 웃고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심각하다고는 하지만, 일단 왜 그러냐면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 올라가잖아요. 그 이유가 저 마윈이 투자를 하니까 AI 투자거든요. 빅테크들이 데이터 센터를 지어요. 이게 예상의 수요가 갑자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실제 중국 빅테크들의 대규모 서버 투자로 반도체 가격이 진짜 예상보다 오르고 있어요. 이게 결국 삼성전자 주가로 움직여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딥시크로 촉발된 이 사건이 시진핑의 마음도 바꿨고 공동부유를 선부론으로 바꾸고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반도체 가격까지 올려서 삼성전자 주가까지 올라가는 이 흐름을 한번 좀 이해해 보시면 좋겠고, 이게 일시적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